안녕하십니까. 주식계 신바람 안정모입니다. 데이 트레이딩, 즉 단타 매매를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가지고 초보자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매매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무리하지 말고 잘 따라 배우셔서 수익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 스맥이라는 종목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요. 요 종목을 다른 것보다도 손절가를 1900, 요거를 잡으라 그랬죠. 1900. 1900을 잡고 여기에서 이 근처에서 매수를 하는데 이렇게 매수를 해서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 수익을 내고, 이렇게 쭉 올라가면 수익을 내고, 뭐 내려온다면은 손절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스탑 로스를 여기서 걸고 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보면은 이렇게 쭉 뭐 밑에 뭐 분할 매수를 계속을 했어야 되겠죠. 마이너스 5%까지 왔다가 플러스 5%까지 올라왔으니까 이게 장중 폭이 여기 10%입니다. 10%. 그래서 요거를 분할로 이렇게 매수를 잘 해가지고 수익을 냈으면은 최소한 한 5%에서 한 8% 정도 수익을 낼 수 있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단기 매매 가르쳐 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주 쉽고 이해를 요거를 잘 하면은 분명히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종목은 녹십자 여기에서 보면은 웰빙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한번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종목을 보면은 주가가 여기서 쭉 당겨 올렸어요. 이렇게 당겨 올려 가지고 지금 보면은 이렇게 눌러줬죠. 이렇게 눌러줬다가 다시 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결국은 이렇게 16,000원, 요거를 깨지 않고 이렇게 3일째 유지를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자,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나죠. 이 거래량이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나고, 지금 이 종목도 제일 중요한 것이 거래량이에요. 이 거래량이 여기서 이제 주가는 거래량의 그림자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 바닥에서 여러분들 항상 이게 명심해야 돼요. 바닥에서 거래량 증가, 이것은 주가 상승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 특히 여기에서 이게 주가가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서 내려오지 않고 거래량이 바짝 말랐다. 이런 경우에는 거래량이 터져만 준다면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보다도. 그래서 뭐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은 요런 항상 주식이라는 거는 가능성을 보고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잊으시면은 안 됩니다. 자, 요것도 지금 보면은 손절 라인을 15,500원 정도. 15,500원이면은 여기에요. 15,500원. 여기에서 손절을 여기에서 여기 손절 라인을 딱 거세요. 15,500원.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스탑 로스를 이렇게 걸고 매매를 하면은 만에 하나 주가가 밀린다 그러면은 자동 손절이 되는 거예요. 15,500원에. 올라가면은 수익 실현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매수세가 이렇게 팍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늘어난다면 쭉 당겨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요거 매매하는데 스탑 로스 이렇게 해야 돼요. 자, 먼저 뭐라 그랬어요? 요거를 사고 나면은 요거를 이제 매수를 했어요. 분할 매수를 한다고 얘기했죠. 분할 매수를 하면은 먼저 보유 종목 스탑 로스를 딱 거세요. 보유 종목 스탑 로스. 그러고 나서 여기 손실 제한을 거시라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원으로 하세요. 여기 얼마를 한다 그랬죠? 15,500원이죠. 15,500원. 이렇게 넣으세요. 그 다음에 요거 자동 주문을 하세요. 자동 주문 신청을 딱 하시고, 그 다음에 자동 주문 신청을 딱 한 다음에 요거는 보통이 아니라 시장가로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시장가. 요건 시장가하고 보통하고 틀려요. 시장가는 순간적으로 내려올 때도 팔립니다. 근데 보통가는 지나가 버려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이제 뭐 100%, 요거는 100% 해야 되고, 조건 요거 해가지고 이거 추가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일단 그 제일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스탑 로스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여기에서 손실 제한 왜? 여기에서 일단은 일단 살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에 제일 중요한 것이 여기에서 이제 요 근처에서 사겠죠. 그래서 15,500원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는 손절 라인은 요거를 잡으라 그랬어요. 15,500원. 여기 15,500원. 그래서 15,500원은 여기에 들어가 있죠. 그죠? 현재가 여기 손절에. 그래서 손실 제한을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 원으로 하고 15,500원 이거 자동으로 해야 돼요. 그리고 100% 그냥 밀리면 다 파세요. 그 다음에 요거 시장가, 이게 보통이 아니에요. 시장가. 여기 증권사마다 데이 트레이딩 이게 다 스탑 로스가 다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는 증권사마다 여러분들이 숙달을 해야 돼요. 숙지를. 요거는 이제 키움증권의 그 영웅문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조건 추가하면은 여기 딱 나옵니다. 종목이 뭐라고 나오냐 그러면 녹십자 웰빙 해가지고 여기 녹십자 여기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 모든 게 이제 조건에 여기에서 한 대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여기 감시 요거가 딱 눌러야 됩니다. 이게 감시 누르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증권사마다 다 틀리다고 얘기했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그 처음에 분할 매수, 이거는 1,000만 원 이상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이렇게 그 1,000만 원 정도 가지고 몇십만 원 번다 생각을 해야지, 이거를 뭐 2천, 3천, 5천 이렇게 했다가는 거덜납니다. 잘하시는 분들은 딱 1,000만 원 가지고 요걸로 한 달에 뭐 여기서 한 번 할 때마다 몇십만 원, 뭐 많이 가면은 뭐 100만 원도 10% 올라가면 100만 원 내는 거고, 뭐 2, 30, 5% 가면 50만 원 수익 내는 거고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서 분할로 매수 계속 하세요. 분할로. 이 스탑 로스 이게 한 번 일자 이게 할 때 뭐 200만 원씩 여기서 뭐 한 5번 정도 매수한다 이렇게 그 생각을 하세요. 200만 원씩 5번을 매수하세요. 이렇게 매수. 그러니까 매수하다 보면 중간에 올라갈 수도 있고, 올라가면 확 그냥 실어버리세요. 다 사라는 얘기예요. 실어버리라는 게. 그래서 이렇게 그 쭉 올라간다. 아까 같은 경우에 보면은 그 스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밑꼬리를 달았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밑꼬리를 달았어요. 밑꼬리. 밑꼬리로 달고, 이게 이제 밑꼬리라는 게 이렇게, 아이고. 요거가 이제 그 밑꼬리를 이렇게 밑꼬리도 달고 윗꼬리도 달고 그랬었어요. 이렇게 그 밑꼬리도 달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윗꼬리도 달고. 그러니까 여기서 밑에 내려오면은 분할로 매수를 했어야지, 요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사고 뭐 여기서 사고 이랬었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그 분할 매수를 쭉 하세요. 근데 분할 매수 하는데 뭐 밑꼬리가 이렇게 생길 수도 있어요. 그거는 뭐 모르는 거죠. 이렇게 밑꼬리가 이렇게 생겨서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주가가 쭉 올라가면은 플러스 5% 정도 오면은 절반, 그 다음에 플러스 10% 오면 전량 매도한다 생각을 하세요. 만에 하나 이렇게 밀려버린다. 이렇게 밀려버리면은 자동으로 여기서 15,500원 도달 딱 하면은 손절이 탁탁 돼가지고 날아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잘 여기에서 운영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한 종목이 보니까 노바텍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제가 노바텍. 자, 요 종목도 이렇게 봐서 이렇게 보니까 쭉 여기서 올라왔어요. 여기서부터 쭉 당겨 올렸죠. 주가가 이렇게 쭉 올라와 가지고 이 거래량이 툭 터졌어요. 그러면서 끌어올렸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28,000원 정도의 지지를 받고 있죠. 근데 만에 하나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끌어올렸는데 세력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끌어올렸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예요? 이 장대 거래, 예, 장대 대량 거래, 그 다음에 장대 음봉, 만에 하나 뭐 이런 거가 이렇게 이렇게 터졌다 그러면은 이거는 세력이 여기에서 팔고 나간 거예요. 여기서부터 그냥 쭉 끌어올렸다가 이게 매도하고 세력이 아웃 나가버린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러면 아직까지 여기 있다는 얘기예요. 더 끌고 가겠다는.
소위 말해서 이거를 주가를 더 끌고 가겠다는 이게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거래량이 바짝 말랐죠. 이틀 동안. 이렇게 끌어올렸을 때. 이게 세력이 끌어올렸을 때는 이거는 돈이 들어간 거예요. 돈. 그럼 돈이 들어갔으면 이네들도 더욱 끌어올려가지고 여기서 팔라 그러지 여기서 이렇게 팔아가지고 밀질 않는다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거래가 이렇게 거래량이 툭 터진다면은 주가는 쭉 땡겨 올릴 수 있는 가능성 상당히 많은 겁니다. 뭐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뭐 이렇게 내려오지 말라는 법은 없잖아. 그죠? 그래서 그렇지만은 일단 거래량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여기서 바짝 줄었어요. 이런 경우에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것도 손절을 정확하게 잡아야 돼요. 손절을 어디서 잡느냐? 요거는 손절을 26,000원, 26,000원이면 여기에요. 그죠? 26,000원. 자, 26,000원 손절 여기다 딱 잡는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다 이렇게 26,000원을 이렇게 딱 거놨어요. 자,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게 뭐라 그랬어요? 여기에서 일부 산다 그랬어요. 이게 여기에서 이제 처음에 나눠서 사는 거예요. 1,000만 원 살 것 같으면은 이렇게 나눠 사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손실 제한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쭉 와가지고 원하고 요거 금액이 얼마였어요? 26,000원, 26,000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매수를 이게 25,900원, 26,000원이에요. 여기 26,000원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분할 매수를 쭉 해야 되겠죠. 여기에서 분할 매수를 이 분할 매수 하다 보면은 얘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거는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되면서 이제 밑꼬리를 이렇게 줄 수도 있고 그거는 모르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1,000만 원, 1,000만 원을 여기서 이렇게 사게 되면은 200만 원씩 해가지고 계속 분할로 사는 거예요. 분할로. 그래서 이렇게 샀는데 이게 뭐 내려올 때마다 이렇게 사다가 자동으로 이게 한번 처음에 딱 샀을 때는 뭘 한다 그랬죠? 스탑 로스를 걸어야 된다 그랬어요. 스탑 로스. 그래서 스탑 로스를 걸 때 손실 제한, 이게 손실 제한, 그 다음에 원, 현재가가 26,000원이었을 때는 다 팔아라 이거예요. 자동 주문, 그 다음에 매도 가능의 100%, 그죠? 시장가, 여기서 조건 추가 딱 누르면은 여기에서 딱 이름이 나오죠. 노바텍하고 이게 노바텍하고 나오고 감시 조건이 여기서 눈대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거 감시 요걸 눌러가지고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딱 해놓으면은 여기 이제부터 감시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내려올 때마다 또 샀어요. 또 내려올 때 또 샀어요. 또 올라갈 때 또 샀어요. 뭐 이 다 샀어요. 이제 1,000만 원씩 딱 샀는데 여기서 뭐 보면은 만에 하나 이게 쭉 올라간다. 쭉 올라가면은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플러스 5% 정도 오면은 절반 정도 매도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꺾인다. 그러면은 뭐 플러스 10%에 가든 아니면 더 갈 때까지 보다가 아니면 고점에서 꺾이든 이때 매도를 해버리면 돼요. 그 대신 여기에서 26,000원이 여기에서 밀린다. 그러면 이게 얘가 자동으로, 요거는 자동이에요.
자동으로 손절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손가락으로 뭐 이렇게 누른다. 이게 말이 그렇지 이게 단타 매매, 소위 말해서 데이 트레이딩 하면서 하면은 이게 잘 안 돼요. 순간순간. 그러니까 이걸 항상 걸어놓고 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걸 해가지고 한번 매수할 때마다 잃지 않고 항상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10번 매매해가지고 다 먹는다 생각하지 말고 7번은 수익, 한 3번은 손실. 그럼 여기 이렇게 나누면은 뭐예요? 4번, 4번 수익. 이걸로 먹는다. 이렇게 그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잃지 않고 매매한다면은 꾸준하게 아마 수익을 낼 수가 있을 겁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단기 매매. 소위 말해서 데이 트레이딩의 기본이에요. 제가 이제 점점 점점 가면서 강도 높게 해드릴 테니까 그 매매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매하면은 그래서 오늘 보면은 여기서 녹십자 웰빙하고 그리고 어제 했던 거 스맥 어떻게 이렇게 쭉 당겨 올렸죠. 또 어제 뭐 매매 했던 종목군 중에서 뭐 보면은 여기서 뭐예요? 메카로인가? 이 종목이 있었죠. 여기서 예. 한번 보자고요. 메카로. 요것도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 어제 손절을 13,000원에 잡으라 그랬죠. 13,000원 여기 13,000원에 손절 딱 잡고, 그러니까 여기까지 내려오지는, 아, 여기가 아니네. 13,000원 손절 여기네. 그죠? 여기 여기에서 딱 잡고 한번 요것도 한번 신경 바짝 써 보시기를 바라면서 절대 잃지 마세요. 너무 조급하게 하지 말고 제일 중요한 게 스탑 로스예요. 스탑 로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